지난 3개월 동안 우리 불자님들께서 수행정진 기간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마지막 동안거해제일, 겨울 동안 몸과 마음을 잘 안정시키고 편안하게 자기 자신을 살피면서 어떻게 하면 바른 삶이 될까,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무슨 기도를 할까 그러면서 3개월을 보내셨고요. 오늘은 그 마지막 해제일이고 또한 일요 가족법회입니다. 또한 절기로는 대보름날이라서 저는 어제 지방에서 오면서 달이 흉청 밝아서 어제가 보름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달님을 바라보면 우리 꼭 오늘 보름날은 다 달님한테 기도하셔야죠. 그 91년 제가 처음 승가대학을 가서 안암학사에 들어가 선임을 받고 들어가서 그 가을 중추절이 됐어요. 그랬는데 달이 떴길래 자꾸 날 보고 소원을 빌으라고. <laughs> 그래서 그때는 삶이 참 열악했어요. 방도 춥고 뭐 그래갖고 제가 조금 아주 달님을 보고 우리 스님들 전부 등 따시고 배부르게 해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때 같이 있던 스님들이 지금은 뭐 한 30년 전 이야기니까 다 큰 스님이 되셨는데 무슨 기도가 그렇게 촌스러워요 <laughs> 이래요. 그래서 제가 이 세상을 사는데 등 따시고 배부르면 우린 행복한 것이다, 촌스럽다니 그러면서 다시 달님을 보고 우리 그때 한 150명이 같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150명 등 따시고 배부르게 하여지이다. 그래 기도를 해서 지금도 달을 보면 어제도 모두 우리 불자님들 모두 등 따시고 배부르게 하여지이다. 그런 좀 촌스럽지만 그렇지만 아주 기본적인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저는 오늘은 참회 기도를 해야 되겠다. 저는 기도하면 계획했던 이야기들도 있지만 기도하면서 불쑥 생각나는 거, 겨울 동안 뭐 설 명절 지나고 사람 인간관계 착한 일도 우리가 많이 했지만 우리의 삶 자체가 참 남을 불편하게 하고 생명을 손상하고 그런 일이 참 많습니다. 살아간다고 하는 것 자체가. 그래서 오늘 동안거 해제일에 모든 것이 이제 끝나고 다시 시작하는 이날에 다 같이 참회합니다. 세 번 같이 할까요? 모든 죄업을 참회합니다.
모든 죄업을 참회합니다. 모든 죄업을 참회합니다. 이 마음이 들었어요. 부처님께 뭐 해주십시오 해주십시오 하기 전에 내가 먼저 나의 그 잘못을 싹 밝히는 그런 기운이 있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오늘 들어서 정말 거룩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저희의 죄업을 모두 참회합니다. 또 우리 스님들이 우리 불자님들을 실망시켜드린 일이 있으면 저희 스님들은 우리 불자님들께 지극히 참회합니다. 그 부처님 법에 의지하시고, 그리고 먼저 저희들 우리 스님들 물론이지만 지금 하신 대로 깊이 참회하는 마음을 가지면 우리의 모든 것이 맑아져요. 옷도 빨아 입으시잖아요. 그쵸? 그러지 그릇도 깨끗이 씻어야 되듯이 이 참회하는 것이 그렇게 나를 밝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잘 하시면은 맑은 곳에 청복이라고 그래요. 맑을 청자, 복복자, 청복이, 맑은 기운이 모이게 되면, 그 맑은 기운이 모이게 되면 모든 것이 잘 돌아가요. 이제 그걸 한번 우리 법룡사 불자님들의 몸소 그걸 실천하면, 저는 법룡사에 와서 그런 걸 많이 느낍니다. 아, 이 도량이 참 좋은 곳이구나. 지극한 마음으로 맑은 복, 청복을 부처님 전에 기원하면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구나, 이런 것을 정말 저 자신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법룡사 불자님도 그런 마음으로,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참회해야 되고, 그리고 어제 오면서 우리 스님께 그랬어요. 수행, 수행. 우리 이제 오늘 3개월 수행이 끝나요. 이제 3개월 동안은 만해 다니면서 스님들이 산문을 잠그고 3개월간 수행했고, 오늘은 산문을 열고 다니시면서 착한 일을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면 이 도시에 있는 우리 법룡사 불자님들께서도 지난 3개월 동안 잘 수행했고, 이제 3개월 동안은 봉사하고 착한 일하고, 그래서 이제 수행이라고 하는 것을 주제로 어제 오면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래서 제가 수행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 굉장히 특별하고 어렵게 들리는데, 수행은 습관이다 그랬어요. 습관은 다 아시죠? 수행하면 어려운데 습관이에요. 그래서 음식 먹는 것도 건강하게 먹는 습관이 되셔야 돼요. 그냥 그 반대로 우리 건강을 해치는 음식이 자꾸 그 습관이 되면 그쪽으로 가고, 나쁜 일도 자꾸 습관이 되면 나쁜 쪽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습관을 자꾸 하다 보면 그것이 축적이 되면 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행은 우리 앞으로는 어렵게 말하지 말고 내가 오늘 일어나서 어떤 습관, 아침부터 어떤 습관을 했나. 그래서 막 힘들었다. 그럼 우리 스님들은 새벽 4시 반이면 다 일어나서 기도 정진하는 습관이에요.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께서도 4시 반에 따라 일어나실 수는 없지만 아침에 딱 일어나시면 맑은 마음으로 참회하고 그리고 부처님을 한번 생각하고 오늘 하루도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모두와 함께 행복한 그런 삶을 살아지이다. 이렇게 하고 시작하시면 그게 이제 습관이 돼요. 그래서 꼭 그렇게 어제는 입춘날이었죠. 정말 봄 기운이 더 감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봄 기운을 우리가 차단하면, 우리가 마음을 딱 닫고 있으면 아무것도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습관이라는 말씀을 오늘 우리 법룡사 불자님들께 드리면서 아, 정말 좋은 습관, 내 일상생활, 그래서 습관이 탁 튀어나오는 게 세 가지. 어제 법문 들어서 다시 복습해드리면 삼재가 무엇이냐? 물과 불과 바람의 재앙인데 그건 자연의 재앙을 우리가 잘 조심하면서 사는 거. 그걸 내 내면으로 갖고 오면 그 재앙이 뭐냐? 그냥 화기가 춘천해서 막 화내고 막 분노가 일으키면 이게 화기예요. 그래서 화도 자꾸 너무 습관이 되니까 화가 부르르 날 때 부처님을 다 생각하고 자기를 누르는 거. 또 그다음에 풍재는 뭐냐? 우리가 주로 입에서 숨이 나와요. 기운이 푹푹 나오듯이. 그러면은 그 기운이 나쁜 말을 하거나 남을 기분 나쁘게 하거나 부정적인 언어를 하면 그것은 입으로부터 나오는 기운이다. 그게 풍재다. 이제 수재는 기억나시나요? 우리 물이 흘러가듯이 자꾸 뭐가 흘러갑니다. 그래서 맑게 흘러가면 되는데 우리 일상생활에 너무 낭비하거나 시간을 낭비하거나 물자를 낭비하거나 또 사는 것도 너무 넘치게 살면 그게 낭비예요. 그래서 물을 낭비하지 않, 물은 넘치면 또 흘러가고 흘러가고 자연의 이치는 좋은 것이지만 우리의 삶이 그런 낭비해서 넘치게 살면 그 어떤 그 사찰 음식 자연 요리하시는 분이 물을 하나 뽑아가지고 이파리서부터 꽁지까지 다 먹는 게 자연식이래요. 자연식이라서 이거 버리고 저거 버리고 다 버리고 가운데 토막만 먹는 게 자연식이 아니라 이파리도 먹고 줄기도 먹고 꽁지까지 다 먹어서 다 좋은 게 들어있다. 사과도 마찬가지죠. 그것이 자연식인데 우리가 막 고급스러워져서 이거 잘라버리고 저거 잘라버리고 다 버리고 한가운데만 먹으면서 무슨 자연식이냐. 그 말이 참 제 마음에 와서 닿았습니다. 그래서 산초를 따먹으면은 산초 열매만 먹고 꽁지 버리잖아요. 저는 안 버려요. 거기 간장 들어가 있고 산초에 좋은 기운 다 있고, 그래서 꼭꼭 뭐든지 좋은 거는 꼭꼭 집어서 잡수시면 그게 자연식이에요. 그럼 낭비하는 것도 없고 버리는 것도 없고. 그래서 부처님 말씀대로 덜 소비하고, 오늘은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이 사신 모습을 우리가 습관화하고 그걸 수행하는, 부처님 가사 세 벌, 바롯대 하나, 맨발, 그리고 45년을 부처님을 찾는 데가 있으면 다 다니셨어요. 우리가 그렇게 완벽하게 못하지만 너무 넘치게 갖지 않으려고 노력하자. 그리고 좋은 일을 입으로도 몸으로도 마음으로도 습관이 되도록 노력하자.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삶 되겠어요. 저는 절을 지키고 있으면서 젊은 그 여인이 정신없이 살다가 결혼하면 애기 태어나고 그럼 얼마나 어머니 아버지 애를 쓰셔요. 저는 많이 봤거든요. 그래 이제 허리 좀 펴시려고 하면 또 손주들 막 태어나죠. 그럼 또 그 손주 안 봐줄 수 없잖아요. 이게 우리 부모님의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 스님들은 항상 우리 불자님들을 보살펴드려야 되겠고, 막 와서 하소연하시면 들어드려야 되겠고, 이런 마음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그래도 풍족하게 못해드려요, 저 역시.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만만치 않지만, 그렇지만 부처님이 좋은 습관을 가져라, 수행해라. 그 수행과 습관이 무엇이 하느냐? 내 몸이 하고 내 입이 하고 내 마음이 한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해지는 것은 남이 나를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부처님이 일생을 하셨듯이 절제하고 맑은 기운으로 잘 사시면서 항상 부처님께는 자비로운 그 기운이 계셨어요. 경전을 읽어보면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불자들은 다른 허황한 거에 우리가 휘둘리지 마시고 공부하시면서 그런 걸 배우시는, 그럼 우리가 참 행복한 삶이 되고, 그래도 소원 성취 하셔야 되잖아요. 저도 소원 성취가 많습니다. 그래서 소원 성취 할 때는 정말 뭐 신묘장구 대단하니 21편을 하든지 108편을 하든지 죽자 사자 하는 거예요. 그것도 불가사예요. 우리 스님들이 저하고 와서 한 달에 한 번 능엄주 기도를 입재를 해서 다가오는 4월이 이제 그 윤 4월이시죠? 그때 이제 그 저희 능엄주 기도를 우리 법룡사 불자 같이 회향하자. 왜냐하면 5월달도 일이 많고 6월도 많고 뭐 7월 일이 계속 있어서 시작을 했으니까 요번 윤 4월에 능엄주 기도를 잘 회향하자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내해드리면 그날은 오셔서 한번 능엄주로, 신묘장구 다라니도 거룩하지만 능엄주는 더 힘드셔요. 그래서 이제 그동안 매달 한번 초금요일 날 했으니까 그 회향을 하려고 그런 계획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뭘 정말 이루고자 할 때는 물물 안 가리고 부처님하고 매달리는 거예요. 아셨죠? 네, 그렇게 해서 소원 성취도 우리가 다 이뤄가고, 그리고 복 받을 짓도 우리가 해가면서, 그러면서 수행이라는 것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좋은 기운을 습관을 들이는 이런 삶을 살아가자. 누구든지 다 떠나가요. 멀리 보세요. 저는 10년을 보고 7년씩 보고 인생을 사는데 이제 20년 앞으로 20년 뒤에 내가 무엇을 하고 있을 것인가. 여기 이제 연세 계신 분은 한 20년 앞에 봐야죠. 젊은 분들은 10년, 5년씩 보고 뭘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 하고자 하는 것을 정말 기도로 이뤄내는. 그리고 이제 기도하다 잘 안 되면 아, 해봤자 별 소용없. 그 순간이 굉장히 아, 난 최선을 다해서 했다 하고 된 것은 감사하고 아, 흘려보내고 또 나가 열심히. 그래서 저는 오직 기도할 뿐이에요. 됐니 안 됐니 따지다가는 이게 시간이 아까우니까 한 일 아프면 기도하세요. 아, 몸이 아프구나. 그럼 음식을 조심해야 되겠구나. 시간을 잘 보내 지금 함께 나누고 그렇게 복 짓는 불자가 되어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